안녕하세요, 꿀잼인간입니다. 정종은 왕위를 아우 이방원에게 넘기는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중 첫 번째가 바로 이방원을 왕세자로 삼은 거지요. 이방원은 정종의 동생이니 왕세제로 삼아야 하는데 왜 왕세자로 하였을까요? 실록에서는 다음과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너 정한공은 자질이 문무를 겸하고 덕이 영명한 것을 갖추었다. 태상께서 개국하던 처음을 당하여 능히 대의를 주장하였고 가영이 정사하던 날에 미치어 특히 근공을 세웠다. 하물며 국가의 돌아가는 것이 있으니 마땅히 관무를 맡겨야 하겠다. 이로써 너에게 명하여 왕세자로 삼는다. 본래 왕세자로 삼는 것이 맞지만 정종은 아우를 아들로 삼겠다고 선언하여 왕세자로 만든 겁니다. 동시에 군 통수권을 완전히 이방원에게 넘겨줍니다. 정종은 왕위 자리에 미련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정종은 본래 주인에게 왕위를 넘기고 자신은 상왕이 되어 정치선에서 완전히 물러납니다. 이로써 왕세자 이방원은 조선 제삼 대 왕 태종이 됩니다. 혈육상 이방원이 왕세자가 되는 게 맞지만 유교 국가에서는 통상 아버지 다음에 아들이 왕통을 잇는 게 정상입니다. 따라서 왕세제보다 왕세자로 삼는 게 더 보기 좋았던 겁니다. 게다가 정종은 많은 후궁 덕분에 아들이 많았습니다. 단 정실 부인인 왕비와 사이에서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이건 매우 중요한 사항입니다. 아무리 정종에게 자녀가 많아도 후궁 사이에서 난 자녀는 첩의 소생이기 때문에 왕의 계승 후보가 될 수 없었습니다. 물론 왕자가 귀해진 조선 후기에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따라서 정종에게 후사가 없기 때문에 왕세제로 삼은 것이 아니라 왕비와의 사이에서 자식이 없는 상태라 자연히 당시 실권자였던 이방원의 이름이 거론된 거라 보는 게 맞습니다. 즉 정종이 이방원을 왕세제로 삼은 것은 나 후계자는 바로 너다라는 것을 공식적으로 천명한 거라 볼 수 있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